안녕하세요.
체리.
망고예요.
오늘은 다이어리 꾸미기를 해볼 건데요. 그러면 시작할게요. 고고싱!
됐어.
먼저 무릎 기본템은 가위랑 이렇게 종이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요거는 여기서 인스가 다, 인스랑 도무송이 담겨 있는데요.
네.
떡메도 같이 들어있어요. 여기서 한 두 가지 정도만 골라가지고 사용하는 거예요.
음, 네, 좋네요.
어때요? 여기 도무송 한 장 고르고 여기 인스도 한 장 고르는 거예요. 그러면 가볼, 그러면 먼저 고를까요?
음. 네.
전 고양이. <clears throat> 와, 귀엽, 귀엽네. 저는요,
네.
무엇을 할, 저는, 음, 먼저 도무송을 요걸로 할 거고요.
음. 그렇군요.
그리고 우리 망고는 뭐 할 거예요?
저는, 음,
이런 것도 있고, 요런 것도 있고, 요런 것도 있어요.
음,
여기 이것까지 도무송이에요.
저는, 저도 이거 할래요.
네.
아니, 아, 이거 할래요.
네. 그리고 인스를 골라볼까요? 저는 인스를 어떤 걸로 할까요? 저는 요 고양이 해볼래요.
저는, 음,
딱 고양이 어떤 거 할래요? 저는 귀여운 게 훨씬 많거든요. 저는 이거 어떤 거 쓸까요?
저는 바로, 음, 어디지? 음, 어디지? 음,
고양이요?
음, 얘는 좀 아닌 것 같고. <laughs> 체리가 먼저 골라보세요.
저도 넘기고 있어요. 네. 머리가. 저는 요거 할래요, 그냥. 여기 엄청 많기도 하고 귀엽기도 해서요.
음, 저는, 음, 그럼 전, 음, 저는, 음,
저희는 저희는 이거를 골랐습니다.
이걸로 할게요, 저는. 보여주세요. 아.
그러면 다꾸를 진행해 볼까요?
네.
저는 여기, 여기 기, 요 사진을 오려서 사용할 거예요.
음, 예쁘네요.
그러면은 망고는 뭐 할 건가요?
저는, 음,
잠시만요, 잠깐. 마스킹 테이프가 있어요.
음, 그렇군요. 저 혼자 진행?
마스킹 테이프는 이렇게 총 다섯 가지가 있어요.
저 혼자 진행? 네.
저는 요걸 할 거예요.
저 혼자 진행할 것.
그것도 예쁘고 이것도 예뻐요.
음, 전 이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건 옆으로 치우고요. 시작해볼게요. 그럼 저는 가위질 먼저. 그럼 망고는 뭐부터 할 거예요?
저는 뭐,
딱히 할 게 없어요? 그럼 다이어리 꾸미고 있으세요.
네.
그리고 사인, 사인펜도 기본템이랍니다.
네.
자, 다 잘랐고요. 그러면 본격적인 다, 다이어리 꾸미기를 시작해볼게요.
네.
그럼 저는 먼저 여기서 이미 잘랐지만 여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랑 이공이공에다가 쥐까지 잘라서 여기다가 떡하니 붙일 거예요.
떡하니.
그럼 망고는 어떻게 할 거예요?
저는, 음, 그냥 스티커를 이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떻게든 해봐야죠. <laughs>
네.
저는 이렇게 가위로 다 잘랐고요. 풀로 붙일 거예요. 먼저 위치를 잡아줄게요.
음. 그렇군요. 저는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냥이, 냥이.
저도 냥이.
냥냥냥냥.
저희가 고양이를 좋아하는데 여기 쥐가, 쥐가 있네요.
고양이는 주의죠.
그렇네. 근데 내가 왜 이걸 붙이고 있지?
디리리리리리리. 이렇게 잘 눌러주고.
근데 그러고 보니 망고는 저랑 같은 영어학원을 다니는데 그러면 망고도 이거 있지 않아요, 이 그림?
네, 있어요.
그럼 갖고 오지 그랬어요.
까먹었네요.
망고.
네?
근데 제가 아는 유튜버 중에 망고 펜슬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망고가 망고 펜슬이라는 사람을 살짝 표절하는 게 아니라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라고요?
표절하는 게 아닐까라는 식.
표절이 뭐예요?
표절 따라하다.
아니에요. 저는 망고를 좋아해서 그래요.
저도 망고 좋아하거든요.
망고라는 음식.
하지만 그냥 체리를 해봤어요.
음,
저번에 요거트를 먹었는데
그렇군요.
저는 이렇게 다 붙였고요.
새해밖에 안 썼네요.
네. 네.
저는 여기서 귀여운 게 많아서 이걸 잘라주도록 할게요. 망고 이거 어때요?
음, 좋네요.
하얀 고양이가 하얀 쥐를 잡아먹는 것처럼 보이지 않아요, 살짝? 음.
한번 보여주세요.
짠! 이렇게 됐고요. 저는 새해 신년 계획을 쓸 거예요.
저는 모르겠어요.
음, 저는 제가 좋아하는 색, 빨강은 아닌 보라를 좋아해요. 저.
저는 파란색을 좋아하는데 그냥 청록색으로.
파란색은 잘 안 나와서요.
아, 그렇군요. 그냥, 그냥 청록색으로.
한, 하늘색이 더 나아요.
음, 뭘로 하지? 아, 얘 이름을 정해야 돼요.
모두들 열공 중이네.
저 공부 안 하고 있거든요.
쓰는 것도 공부라는데.
냥이. 아주 흔한 이름이죠.
제가 다니는 공부방에 흰이라는 고양이 있는데.
그렇군요.
저는 이렇게 해봤어요. 냥이가 있어서.
새해
왜 우리 다 냥냥거리고 있어요?
맞아요. 그냥요. 또 냥거렸어요.
왜 저를 따라하는 것 같죠?
표절 안 했걸랑요?
그러는 것 같은데요.
음,
양이 옆에 하트 그려줘요.
냥이. 음, 저는요! 몰라요. 뭐 해야 되지?
저는,
어, 손 좀.
음,
냥이.
음, 저는 파란색으로 해, 해줄게요.
다음 생에 고양이로 태어날 것 같아.
저희가 고양이를 좋아해서요.
냥냥냥. 냥냥냥. 왜 양이밖에 안 썼지, 난? <laughs> 양이.
야옹.
음, 야옹이 아니라 야옹인가?
야옹이는 그 포켓, 포켓스터에 나오는 애잖아요.
그게 뭐죠?
모르세요?
포켓몬스터요.
아, <laughs> 포켓스터.
표절! 그런 거 말하면 안 돼요. 저작권 때문에.
괜찮아.
저작권 때문에 그거 말하면 안 돼.
뭐 이름이 그것도 아니고.
저작권 때문에 말하면 안 돼요.
네.
어. 이쪽을 살펴볼게요.
저 옹을 정말 못 썼어요.
그렇군요.
어디야?
봐봐요.
괜찮은데요?
전 별로 같아요. 야옹이에요, 얘 이름은.
음.
그렇군요.
이쪽은? 오, 손밖에 안 보여.
여기다가 놓고 저는 요 빨강으로 하트를 그려줘요.
양이 음, 많이 해보신 것 같은 솜씨인데.
근데 왜 우리는 다이어리라서 일기를 써야 되는데 왜 일기를 안 쓰고 있죠?
다이어리 꾸미기니까요. 다이어리 쓰기가 아닌.
음, 컬러풀하게 가야 되는데.
손 좀 치워주세요.
네.
아니, 응? 이쪽으로.
그건 군청이라는 색이에요.
어딨어? <laughs> 글씨가 거꾸로 보여서. 아, 됐다.
됐죠? 네.
이제 저쪽으로 가볼게요. 와.
그냥 써봤어요.
다이어트 하기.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주황색.
이게 뭐라고 십삼 분이나 걸리는지.
보통 보면 삼십 분 넘게 있는 것도 있어요.
맞아요.
이거 형광주황색으로 해버렸네요. 상관없어요. 두 번째는 음...
참.